그러면 선거 담당관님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예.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 안동데일리의 조충열 기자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수고 많습니다. 예.
예.
개표 사무원 명단을 제가 보는데, 방금 제가 아까 이훈호 공익근무요원하고 지금 통화를 했는데, 예, 사무원 명단에는 조승훈이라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예. 예. 아, 예. 예.
근데 그분이 거기 완산구 선거관리위원회 근무하지 않나요?
아, 그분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이제 완산구 선거관리위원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예.
그분은 이제 공정선거 지원단 했었던 분이세요.
지원요?
예, 공정선거 지원단.
아, 공직선거?
아, 공정선거 지원단.
아, 공정선거 지원단요? 수소.
예.
아, 수소. 아, 예, 예.
예, 그분이 이제 그때 이제 4월 15일 날 그때 이제 공정선거 지원단 이제 끝나고 그 개표사무원 하신 분이거든요.
아, 그리고, 예, 시민의 눈 또 혹시 거기 들어왔나요?
시민의 눈이요?
예.
저희가 시민의 눈, 저희가 이제 위촉 받을 때, 그 시민의 눈 이렇게 그 단체 명의로 해서 들어온 건 없어요.
예. 아, 시민의 눈 단체 명의로는 아니다. 예.
예, 그렇죠.
예. 공정선거, 선거단은 어떻게 알아요, 그러면요? 시민의 눈은 그런데, 예.
아, 공정선거 지원단은 저희가 이제 여기, 저희 공직선거법 이렇게 보면요.
예.
저희가 선거가 이렇게 있으면, 저희 공정선거 저희 지원단 저희 뽑거든요.
예. 야, 아, 거기 맞아.
<laughs>
아, 맞아. 선거 때가 되면, 우리 통지서도 보내고, 그죠?
예.
그런 분들.
그렇죠.
예.
선거법 안내도 하시고, 예.
네, 아, 맞아요. 아, 그분들 중에. 근데 과거에는, 예, 아무튼 알겠고요. 제가 전화 드린 거는요, 다른 게 아니고, 이게 자꾸 지금, 이게, 우리 그때 시연회 할 때도 그랬지만, 우리가 개표 과정을 보면은, 이게 혼표가 도저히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왜냐하면은, 자, 이제 개표장에, 이제 창고에서 개표장으로 이제 옮겼습니다.
예. 예.
네, 옮기게 되면은 이게 다 준비가 돼 있지 않습니까?
예.
빈 테이블로 해가지고, 그죠?
예.
그 다음에 우리 바구니도 있고, 그 다음에 고무줄, 그 다음에 거기에 메모지 적는 게 있잖아요.
예.
몇 장이라고.
예.
예를 들어서 100장, 100장씩 묶는데, 그것도 써야 되고, 넘버링을, 다 넘버링을 해가지고 하고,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예를 들어서 53매다 그러면 53매 하고 해가지고 또 적어야 되고, 그죠?
예. 예.
그 서명도 하고.
예.
네, 이렇게 하는데, 이게 지금, 그래도 하는데, 이게 지금 섞였다는 얘기는, 이게 지금, <laughs> 예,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한번 확인차 제가 전화 드리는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이 개표 과정에서
예, 예. 예, 예.
개표 그 과정이 몇 단계 있잖아요.
예, 예.
개표 테이블에서 집계, 그다음이 이제 투표, 예, 개표함에서, 예, 이제, 예, 개표함에서 이제 100장씩 묶어서 이제 그것을 이제 다 그 바구니에다 다 담아가지고, 예, 딱딱 정리를 해놓는단 말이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거 못하면 선거 사무원들이 잘못하는 거죠.
예, 예, 예.
<laughs> 교육도 했을 것이고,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개표부에서 이제 심사 집계부로 또 이동되고, 예, 그 다음에 그 우리가 또 과정에서 보면 이제, 투표지 분류기에는 우리 사전투표, 예, 그걸 통해서 갖고, 나머지 분들은 이제 직접 바로 그, 저기 뭐야, 심사 집계부로 갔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과정에서 이게, 예, 그러니까 설명대로 이게 섞일 일이 없죠.
예.
그걸 섞였다 그러면 그건 업무 잘못한 거잖아요. 또 거기 맨 앞에 가면은 우리 투표 그 관리하시는 분이 또 맨 앞에 계시잖아요.
아, 예, 예, 예.
예, 예. 예.
그 부분은 저번에 한번 이렇게 설명 한번 드렸던 것 같은데, 저희가 이제 그 말씀하신 대로 거기가 이제 공교롭게도 이제 그 제12 그 개항부였잖아요.
그런데, 예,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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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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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그 3년 3년 관한 사전 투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희원 제9투를 이렇게 진행을 이렇게 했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예. 네네네네.
그럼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 3년 3년 관한 사전 투표 끝나고 그 서인동 제9투 이렇게 했으면 말씀하신 대로 그게 딱 섞이지가 않는데, 거기에 이제 그 개표 진행하다 보니까요.
네네네. 네네네. 네. 네네네.
이제 개표 사무원들이 이제 그 좀 이렇게 빨리 진행하려고, 그러니까 이제 3.3동이 이제 이쪽 그 책임 사무인 쪽에서 이제 개수하는 과정에서 거기 이제 서진동 제9트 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그쪽을 또 이렇게 올리는 바람에 좀 이렇게 혼입된 걸로 지금 추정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예, 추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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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혹시 그러면, 그 시작, 그 개표가 보면은 16시 그 01시 56분에 이렇게 게시를 했어요, 분류를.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이제 공표가, 3시 41분이에요.
예, 예. 예, 예.
이 시간이 굉장히 걸렸단 말이죠. 그래서 아마 여기서도, 그러니까 몇 번 정도 이 확인 작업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거, 어쨌든 그 1차로 3시 41분에 이제 그 우리 위원장께서 공표를 하잖아요.
예. 예, 예.
공표했고, 그 다음에 또 이게 또 안 맞으니까 그 또 나중에 또 시작해가지고 7시 26분에 다시 한번 우리 그 사무국장 이제 서명을 하시고 7시 26분에 또 다 확인까지 하신단 말이죠.
예, 예, 예.
그 총 몇 번 정도 확인을 하시나요, 그러면?
예, 예, 예. 아니, 지금 그 7시 26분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잖아요.
네네네네.
그건 저희가 이제 그 개표 상황표를 최종 보고한 그런 시간이거든요.
네. 네.
예, 예, 예.
보고했고, 그 다음에 위원장, 마치려고 하면은 그러니까 전주시 완산구 선거관리위원장께서 종료한다는 그 메시지를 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종료하겠습니다.
예, 예.
그죠? 예, 이상 없이 됐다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7시 26분은 이 시간이 그 위원장이 말씀하신 건가요? 아니면 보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보고한 때인가요?
그렇죠. 저희 중앙선거에 보고한 그 시간입니다.
보고한 시간인가요? 7시 26분이요?
예, 예. 예, 예, 예. 그 보고하고서 걷다가 이제 그 개표상황, 예, 개표상황 최종, 예,
아, 예, 예. 공표해라. 예. 지시가 있었네, 그죠? 예, 선관위에서 이제 그럼 최종적으로 그렇게 뭐, 원인 못 찾았는데, 그렇게 최종적으로 그렇게 뭐, 자취를 못했으니까 공표하라.
예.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그죠?
아니요, <laughs> 그 말씀은 아니고요.
네네네.
저희가 이제 개표 상황표를 이제 최종적으로 저희가 거기 보시면 숫자가 써 있잖아요.
예, 예.
그 이제 그 최종적으로 이렇게 그 116번 이렇게 최종적으로 보고한 시간이 7시 26분인 거고요.
예. 예, 예, 예.
저희가 이제 거기 저기 이제 10표 그 차이가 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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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거기 이제 그 개표를 이렇게 진행했고, 그래서 이제 공교롭게도 이제 그 서진동 제9토가 이제 10표가 거기가 또 남는 그런 상황이 된, 아니, 거기가 또 부족한 상황이 된 거잖아요.
네네네네. 예, 예. 아니, 그러니까, 그때 그러면 이 보고 7시 26분에, 예, 보고했고, 그 다음에 그때 동시에 그 열매가 모자란다는 것도 알았다, 이런 얘기인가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개표 상황표 상에서는 이제 그 마이너스 열, 그 개표 상황표 마이너스 10명가 돼 있는 상황이고요.
예, 예, 예.
예, 예. 마이너스 10명가 된 상황에서 이제 그렇게 보고를 이렇게 한 상황인 거죠.
네, 그러니까, 그것은 뭐 이렇게 그냥, 이게 막, 이 표, 그러니까 남는데, 이 남는 것은 10표가 모자란다, 이렇게 하고 이제 그냥 잠정 결론을 맺었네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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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또 공교롭게도 서신동 제9토에서도 거기도 또 10표가 또 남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 혼입된 걸로 하고서 이제 그 보고를 한 거죠.
네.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예. 근데 우리가 아시다시피, 그 전주 3003동하고, 여기가 무슨 동이죠?
예. 예. 예, 예.
서신동이죠?
서신동 제9토요.
서신동. 예. 근데 여기는 분명히 차이가 제가 그때 그 시연회 때도 말씀드렸는데, 예, 이게 사전투표 용지하고 그 일반 투표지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다른단 말이죠. 근데 그게 어떻게 그렇게 추정을 그렇게 할 수 있나요?
예, 예, 예.
선관위 일을 한두 번 하시지도 않는데.
근데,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 공교롭게도 이제 같은 계암상 12반에서 같이 이렇게 올라간 상황이어가지고요.
예. 예. 네네.
그리고 또 이제 어떻게 또 비례대표 투표 용지가 좀 긴 그런 부분이 또 있잖아요.
네, 네.
예, 예, 예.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예. <laughs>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그러니까 뭐 어쨌든 전주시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10표로 이제 확정이 된 겁니다.
예, 예.
그죠?
그렇죠. 그럼 공교롭게도 또 서인동 제구토가 또 이렇게 10표가 부족한 상황이니까 이게 혼입된 걸로 그렇게 추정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어쨌든 그 뭐야 그 선거관리위원회에서 결론을 뭐 10표 뭐 추정은 뭐 그래 한다는 모르겠지만 예.
예. 예.
예. 어쨌든 결론이 10표가 많은 걸로 결론이 났습니다. 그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게 거기 개표상에 그렇게 써 있으니까 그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또 공교롭게도 같은 이제 그, 예, 개화무상에서 또 거기서 또 10표도 남으니까, 10표 부족하니까 이렇게 이제 추정을 이렇게 한 거죠.
예. 예. 네. 예, 예. 예. 혹 예. 예. 예, 그러니까 혼표 그 뭐 그러니까 혼표가 없는 걸로 이렇게 아마 결정을 한 거죠. 거기서는. 예.
그러니까 이제 혼입된 걸로 <laughs> 추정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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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고. 근데 제가 이게 취재하면서 또 알게 된 게, 그때 뭐냐면은 이제 일련 번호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죠? 일련 번호가, 바코드에 일련 번호가 있는데, 그 일련 번호를 확인하면은, 그 이제 예를 들어서 이게 혼입을 떠나가지고 그 안에 일단 그 사전투표함에 있었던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안에 어쨌든 두 투표함이 두 개였고, 사전투표함이. 그 안에 이제 것을 이제 부었는데 <laughs> 10표가 많이 나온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다면 이것을 가려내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죠? 예.
예, 예.
그럼, 예. 그러니까, 있죠, 그죠?
그러면은 이제 그것을 이제 말씀하신 대로 거기, 그러니까 이제 그 가려내는 방법 같은 경우는 그 이제 거기 투표관리관 도장이라든지 이제 그런 걸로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게 어떤 방법이, 예. 어떻게 확인하는 거죠? 네네네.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 저기 그 투표용지 그 매수가 지금 많은 상황인 거잖아요.
네네네.
예, 많은 상황이고 이제 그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게 돼서 그래서 이제 그걸 이렇게 그 개표 그냥 진행한 거죠.
네네네. 예. 아, 시간, 그거, 인형을 확인하려니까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그래가지고 그대로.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거 말고 우리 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일련 번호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일련 번호로, QR코드에 있는 일련 번호로 위조 여부를 가릴 수가 있다고.
예, 예.
이렇게, 예.
예, 예, 예. 근데, 예.
공직선거, 사무 절차 편람인가? 절차 사무 편람이 있죠.
예, 예, 예.
예. 그리고 그런 식으로 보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확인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그렇게 되게 되면은 이제 뭐 아까 투표 관리관 도장 확인이라든지 그 투표는 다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개표 진행 중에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또 시간이 좀 이렇게 많이 걸리는 부분, 그런 부분이 있어서 예,
네네네. 예, 그래도, 아니, 그래, 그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예, 걸리더라도 그것을 원인 규명을 확실하게 해야 되지.
예, 예, 예.
제가 취재를 좀 쭉 해봐가지고, 어떤 제가, 한 군데 이상 나온 데가 37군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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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가지고 제가 직접 뭐 전화도 했고 만나도 봤는데, 어떤 그 선거 기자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아, 그때 뭐, 아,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때로 돌아가면은 <laughs> 본인은, 예, 다시 원인 규명을 했을 것이다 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예. 근데 저희는 공교롭게도 <laughs> 이게 10표 차이가 이제 큰 차이가 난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또 공교롭게도 또 저 서진호 제9투에서 또 10표가 이렇게 저게 부족한 그런 상황이 돼서 예, 예.
예. 근데 그러니까 아까 그것도 아까 말씀 제가 드린 대로 전혀 다른 표가 다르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그거 어떻게 그랬었겠는지. 그 투표, 예.
그러니까 이제 그 공교롭게도 같은 개한상이다 보니까 예, 그런 부분이 또 이렇게 발생한 걸로 지금 추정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 예, 예. <laughs> 예. 예. 그 투표 관리관 인용하는데 그 시간이 오래 걸리나요? 이게?
그리고 지금 그 매수가 4,000매 정도 될 거예요.
많이 걸려요? 예, 예.
예, 예, 예.
4,680, 70표, 80표 정도 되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 또 그때 또 비례대표 그 투표용지 있잖아요.
예, 예.
이게 또 수작업으로 이렇게 저희가 개표를 했잖아요. 그러면 이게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전 투표 용지에 그, 있는 그 QR코드가
예, 예. 예, 예, 예.
있는지 없는지, 예.
예, 예, 예.
그것이, 그러니까 일반 투표 용지에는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쉽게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예.
그 우리 한두 번 선거관리위원회 직원들은 많이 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사전 투표 용지인지 투표지인지 이게 일반 투표 용지인지는 뭐 너무나 쉽게 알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 우선 <laughs> 저도 비례대표 투표용지가 이제 좀 긴 편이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저도 개표장에도 가봤지만, 예,
그 다음에 이제 그때 이제 공교롭게도 이제 10표 표가 차이 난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제 그것을 이제 확인을 못하고 이제 그렇게 했던 부분인 거죠.
예. 아, 좀 그렇네요. 이게 선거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니까 그날 또 시연회 하는 날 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3003동의 관내 투표는, 예, 3003동의 관내 투표는 그쪽은 어떻게,
예, 예, 예. 예.
예,
관내사전 투표가 어떤, 지금, 예,
예, 관내 사전투표, 예, 예, 관내 사전투표 용지를 확인을 QR코드, 예, 그것을 3천, 예, 아, 예, 서신동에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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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깐만요.
QR이 없고요. 그 다음에 3천 그 3동의 그 사전투표 용지에는 QR코드가 있어요.
예, 예, 예.
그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을 확인을 잘, 그거는 뭐 바로 그냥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죠?
근데 공교롭게도 이제 말씀한 대로, 예, 예,
예. 또 특기사항이잖아요. 또 그게 지금 열표가 많은 것은 제가 하는 과정에서 이거는 벌써 특기사항에 들어가야 되지 않나요, 혹시?
예,
특히 이게 열표가 많은 이런 사항이 나오면 비례대표 개표 상황표에 이 수작업의 이 문서에 이렇게 개표 종료 날짜 시간이 이렇게 서명하고 이렇게 적힐 게 아니라 이것은 제가 생각하기엔 투표 그 특기 사항에 이게 적는 것이 예, 맞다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그렇지 않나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공교롭게도 <laughs> 지금 이제 10표가 이제 이쪽 303동 관내 사전투표에서 10표 차이 났고, 예, 예, 예,
네네네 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QR코드가 있고 하나는 절취선이 있어가지고 이게 뭐 구분도 되고 당연히 또 거기 그 우리 관리하시는 그러니까 일하시는 사무원도 있지만 그 관리 감독하는 또 분도 있대로 관리관이 또 있었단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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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다음에 그 개표를 그 총 책임지는 개표록 작성하시는 분이 이제 우리 선거 기자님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근데 이렇게 실수가 <laughs> 없는 일이 이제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거죠. 그 선관위에서 하는 얘기처럼. 네.
그러니까 이제 관내 사전투표, 그 303동 관내 사전투표에서 10표가 많고, 공교롭게도 서신동 제9도 10표가 이렇게 10표가 부족한 그런 상황이 된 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총 투표수에는 변함이 없어서 저희가 이제 거기서 그 변함이 없어서 거기서 이렇게 마무리한 그런 부분인 겁니다.
네. 그러니까 뭐 다시 한번 이제 <laughs> 너무 같은 얘기 계속 하는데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예.
어쨌든 예, 서신동에서 이루어진 것은 QR코드가 없는 일반 투표용지고, 그죠?
예, 예. 예, 예, 예.
예, 절취선은 있고, 근데 그 우리 3003동 관내 사전투표에는 QR코드가 있고 절취선이 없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도 이제 그 한 테이블 마지막에 이제 뭐 좀 바쁘고 지쳐가지고 그 사무원들이 좀 뭐 어떻게 보면 좀 나태해져서 예, 제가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10표, 10표 그 차이 나다 보니까요. 뭐, 10표, 10표 차이 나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예, 호이된 걸로 이렇게 추정되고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어쨌든 예, 그럼 정리하면서 <laughs> 다시 서신동
서신동 제9투요.
서신동은 일반 투표 용지로서 QR코드가 없고 절취선이 있고, 근데 3003동 같은 경우에는 관내 사전 투표고라서 QR코드가 있고 절취선이 없는 겁니다.
예, 예, 예.
그죠? 예. 그리고 투표관, 예.
예, 그런 투표용지지만은 공교롭게도 이제 10표, 10표 이렇게 차이 나서, 예, 예.
예, 투표 관리관의 인형이 똑같이 찍혀 있는 것도 이제 확인.
그게 혼입된 거 확인하려면 제가 한 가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투표관리관 도장을 보면 확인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린 거고요. 그래 당시에는 이제 그 33동에 이제 10표가 이제, 예, 예.
예. 아, 그리고요. 제가 미처 제가 생각을 못해. 투표관리관 인형이 다르지 않습니까, 또.
아, 그러니까 그때 이제 그 확인을 저희가 이제 확인을 못했던 게 3.3동 관내 사전투표에서 공교롭게도 10표가 이렇게 남고 저희는 제9도에서 10표가 이제 부족하다 보니까 혼입된 걸로 이렇게 추정하면서 이제 마무리했던 부분이라는 거죠.
그죠? 네. 예, 그건 알겠는데요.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실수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laughs> 예.
근데 그것은, 뭐 전혀 투표관리관의 이름도 다르고, 예.
그렇죠. 그게 또 개표 진행상, 그렇죠.
그래서 재검하면서, 이게 재검을 했을 것이고, 그래, 예, 몇 번 정도,
제가 뭐 그걸 확인하다 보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는 상황이 돼서, 예.
예. 또, 그러니까 몇 번을 확인을 몇 번 정도 하셨나요? 그러니까.
아니, 확인, 그렇게 생각을 해, 그게 저기 혼입된 걸 추정해가지고요.
예, 예. 확인 안 하셨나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그죠. 확인은 않고 이제 그 마무리 했던 거죠.
아, 확인 안, 그러니까 시간은 근데 3시 41분에 일단 맞춘 걸로 하고, 그 다음에 보고한 시간은, 16일 07시 26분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보고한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시간 동안에 확인 충분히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공교롭게도 이제 10표, 10표 차이 나서 혼입된 걸로 추정하면서 이제 마무리한 그런 부분인 겁니다.
그래, 그게 이제 실수라는데, 우리 국민들이 보기에는 그렇게 받아들이기가,
예. 예, 예.
쉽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뭐 재검 횟수도 좀, 재검을 안 했네요.
예, 예.
그러니까, 예, 제대로.
그러니까 이제 공교롭게도 10표, 10표 차이 나서 이제 그렇게 해서 마무리했던 그런 부분이라는 거죠.
<laughs> 예, 저는 저는 처음에 이진석 계장님으로부터 여러 번 제가 확인했다고 제가 벌써 들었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여러 번 확인해가지고, 참 이게 여러 번 확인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예,
근데 지금 또 말씀하시기를 지금 또 확인을 안 했다고 그러시네요.
예.
그러면 이게 앞뒤가 좀 다른데요, 또. 예. 이진석 선거 계장님은 지금 계속 말이 바뀌고 있어요.
예, 예. 예,
처음에는 자기는 모르는 사실이라고 그랬고요.
예, 예.
네, 이 계장님이.
예, 예.
근데 또 나중에는 이제 이게 방금 말씀한 것처럼 혼표가 있었다든지, 그다음에 또 투표 내용을 알고 있었냐고 했더니 처음에 첫 질문이 이렇게 10표가 많은 것을 알고 있었냐고 했더니 모른다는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 두 번째 전화하니까 이제 그렇게 본인이 그 투표록을 <laughs> 작성한 사람이잖아요.
예, 예, 예.
이진석 계장님이. 그러니까 자꾸 이제 말이 자꾸 계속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말씀하신 대로 저희도 이제 그 10표가 3.3동에서 10표가 이제 많은 걸로 나왔잖아요.
예. 네네.
그래서 이제 공교롭게도 이제 그 개안상에서, 같은 개안상에서 이제 10표가 이렇게 부족한 부분이 나와서 이렇게 혼입된 걸로 이렇게 추정한다고 이렇게 말씀 이렇게 드린 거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럼, 예. 그러면 제가, 죄송한데, 그 참, 그 완산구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뭐야, 어떻게 보면, 이번 4.15 총선에서 대표적인 그 참, 어떻게 보면 여러 문제가 있고, 그래서 관심이 많이 있었는 건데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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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제가 개표 점검 집계 상황표를 때 제가 정보 공개 요청을 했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예, 그건 언제쯤 나올까요?
그 지금 오늘 저 김현현 주무관님이 오늘 저 휴무 중이고요.
네네.
내일 이제 사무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예, 예, 예.
아마 내일 정도 한번 연락 한번 드릴 것 같아요.
아, 그럼 이제, 예, 좀 주셔가지고, 의혹이 있는 것을 푸는 것이 저는 맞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기자님한테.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좀 책을 최대한 좀 빨리, 예, 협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기자님.
그리고 우리 전주시 완산구도 이렇게 여기에서 정말 그 솔직하고 투명하게 좀 관리가 돼서 우리 국민들의 불신이
예, 예. 예, 예. 예. 예.
말소될 수 있도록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기자님.
예. 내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요.
예, 예. 내일 한번 전화 드릴 겁니다.
예. 예, 예.
예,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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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